견생 삼 년차 목욕 두려움 극복한 썰 푼다. 너희들 모두 목욕 싫어하지? 나도 불과 삼 개월 전까지 그랬어. 때는 삼 개월 전.
어이구, 언니가 그렇게 좋아? 어? 앙콤이 목욕해야겠네?
목욕, 목욕, 목욕!
야!
언니도 잘 안 씻으면서 왜 나만 씻기는 거야?
다 자기 생각해서 씻겨주는 건데 저렇게 도망가니까 너무 섭섭하죠.
잡았다, 옐로우.
목욕하기 싫... 어? 싫... 어? 응? 좋아.
처음엔 어이가 없었죠. 그렇게 싫다고 도망다닐 땐 언제고. 근데 자유펫을 사용하고 완전히 달라졌어요. 목욕하자고 하면 자기가 먼저 들어가 있는다니까요. 시코닌, 디커신, 강화꿀과 같은 특허 성분이 들어가 있고 특허 받은 제품으로 가려움 완화, 보습, 피부 보호막 형성, 회복 등의 효과가 있어 믿음이 갔어요.
지금 구매하면 시코시코바와 시코니딘 하마타올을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게. 언니, 목욕해야지.